자, 반갑습니다. 자, 한화엔진에 대해서 초간단 종목 진단입니다. 자, 한화엔진, 최근에 좀 주가가 좀 잘 가는 종목이죠. 자, 종목 코드 082740, 082740입니다. 자, 앞에 한 10분 넘게 지금 한창 이야기를 했는데 또 에러가 나가지고 이게 다 날아가는 바람에, 예, 다시 <laughs> 허탈하네요. 예, 다시 간략하게 핵심만 집어드리겠습니다. 자, 실적 면에서는 고평가다. 예, 앞에 다 얘기했지만은 이걸 지금 다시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, 예, 조금 부가 설명을 또 조금 해야 되죠. 예, 실적 면에서는 고평가다. 지금 영업이익, 순이익에 대한 잠정적인 공시가 나왔는데, 이 공시상에서는 영업이익이 한 710억 정도, 그리고 당기 순이익이 한 790억 정도, 예, 요렇게 나왔습니다. 현재. 그래서 현재 관점에서는 적정 주가는 이제 7천억대. 자, 7천억대에서 1조 초반권, 요 정도가 현재 적정 시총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이제 거기다가 지금 프리미엄 알파라고 이제 여기 적힌 게, 지금 앞에 설명 한참 했지만은 그냥 그게 다 날아가서 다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, 이제 미국의 조선과 관련해서 실적이 아주 좋아질 것이다. 요런 이제 어떤 기대감, 예, 실적 호전 기대감, 그런 것 때문에 여기서 곱하기 더블 정도를 더 주는 겁니다. 예, 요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적정 주가를 산정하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그런 프리미엄까지 준다고 한다면은 1.4조, 1조 중반권에서 2조 중반권 정도까지가 적정 주가다. 자, 그런데 현재 적정 주가는 2조 원대 다 왔죠. 이제 중반에 거의 다 왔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지금은 이제 현재 이 적정 주가는 더블을 준 겁니다. 더블. 예, 더블의 실적이 나올 것이다. 이 정도의 기대감으로서 1조 중반에서 2조 중반권까지, 이 정도까지가 적정 시총이다. 요렇게 실적상에서는 그렇다는 겁니다. 예, 실적상에서는. 근데 실적과 무관하게 또 열심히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실적으로서는 현재 국면대는 고평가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
자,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뭐 지금 뭐 크게 뭐 현재 신고가입니다. 신고가. 뭐 신고가를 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기술적으로 뭐 얼마큼 갑니다, 뭐 그렇게는 제가 뭐 말씀을 못 드리고, 현재는 중요한 가격은 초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24,000원이 중요하다. 자, 지금 종가는 26,300원이니까 그죠? 종가 기준에서 24,000원 위에 있죠. 예, 그래서 여전히 홀딩 관점이 유효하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뭐 이 종목 1차라고도 뭐 찾기도 그런데 일단 28,000원 선에 안착하는 게 좋은 모습입니다. 이게 긍정적인 모습이다. 예. 28,000원에 안착을 하는 게 종가 기준, 자, 요런 모습이 좀 긍정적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안착을 못해도 뭐 24,000원 선이 종가 기준 깨지지 않으면은 뭐 큰 무리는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일단은 조금 더 좋은 모습이 나오려면은 28,000원 위로 종가가 안착이 되어서 안 깨는 흐름이 나오면 더 좋다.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기술적으로 본다면은 주가는 추가적인 상승세도 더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, 자, 현재 구간대는 고평가다. 예, 또 말씀드리지만 고평가의 국면이기 때문에 항상 좀 방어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셔야 된다. 뭐 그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한화엔진은 여기까지. 뭐 앞에 뭐 10분 넘게 했던 거 다 날리는 바람에 좀 허탈하지만은 뭐 간략하게 핵심만 또 언급해 드리고 이것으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